코로나십구로 바깥 생활이 어려운 요즘 방안에서 내면을 돌아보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BTN 불교티비 행복한 불서, 불자들에게 꼭 맞는 추천 도서 세 권을 정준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개개인이 과연 자신의 자유의지에 따라 행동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에 해답을 들려줄 책, 의지, 자유로운가 속박되어 있는가. 불교학, 심리학, 철학, 뇌과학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된 저자들은 행동이나 말을 결정하는 의지를 다양한 시각에서 조명해 정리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움직인다고 저자들은 전제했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의지대로 행동하기 쉽지 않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가 자유롭게 발현되는지 살펴봐야 한다고 부연합니다. 인간의 의지에 대해 폭넓은 이해를 기대할 수 있는 책, 의지, 자유로움과 속박되어 있는가입니다. 명상으로 나의 뇌를 바꿀 수 있다고 말하는 책, 뉴로다르마. 뇌과학과 심리학에서 양자역학까지 아우르며 명상에 관련된 연구 성과를 모았습니다. 저자 릭 핸슨은 자기 공명 영상장치 엠알아이를 통해 뇌를 연구한 결과 경험들이 신경 활동의 패턴이 되고 이는 지속되는 물질적 흔적을 남긴다고 말합니다. 명상을 할 때 뇌에 세로토닌 호르몬이 분비돼 불안과 우울에 대한 치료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밝혔습니다. 저자는 책에서 신경과학에 대한 최신 지견을 전달하고 명상 연습 매뉴얼에 대해 설명합니다. 무력감과 우울감에 빠져 있다면 뉴로 다르마를 통해 명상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불교 경전 이야기부터 명상과 일상 등의 주제를 시조로 풀어낸 책 운수의 노래가 발간됐습니다. 부처님 일대기 팔상록을 서사시로 엮어 마야왕비의 꿈부터 태자의 탄생과 출가, 깨침의 노래까지 서사시로 풀어냈습니다. 저자 혜륜 스님은 한국 불교 경전이 대부분 산문과 시로 이루어져 문학적 높은 경지를 자랑하고 있지만 대중이 노래하듯 경전과 시를 읽어나가는 것을 낯설어하고 있어 아쉽다고 전했습니다. 시조집 운수의 노래는 각각의 시조들을 이연으로 구성하고 사음보를 기준으로 창작해 독자들이 노래하듯 시를 읽어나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춤과 노래를 통해 삼보를 예찬하는 찬불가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현대사회에서 시조를 통해 부처님을 노래하는 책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